커넥터스는 물류 커머스 업계에서 일하는 대표자 실무자들의 경험과 노하우, 비즈니스 이야기를 전하는 컨텐츠 멤버십입니다. 커넥터스는 기본적으로 비즈니스와 업무 생산성 향상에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제작하고 가치사슬 최적화를 목표로 하며, 물류의 목표는 가치사슬을 관통하는 재화의 흐름에서 결핍을 찾아내고 개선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치사슬은 어떤 기업 혼자서 개선하지 못하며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외부 파트너들이 가치사슬 안에 연결되어 연결을 통해 가치를 확장합니다. 커넥터스는 이러한 기업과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CJ 대한통운, 한진, LX판토스와 같은 물류기업, 네이버, 카카오, 우아한 형제들과 같은 IT기업, 쿠팡, 11번가 이마트와 같은 유통기업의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큰 기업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새로운 도전을 하는 작은 기업들의 이야기도 전달합니다. 이와 같이 가치사슬을 연결하는 다양한 사람, 개인의 도전, 심지어 일탈이라 볼 수 있는 행동도 커넥터스가 다룰 수 있는 컨텐츠가 됩니다. 커넥터스가 약속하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딥 다이브 콘텐츠. 물류 이야기, 커머스 이야기 카테고리에는 가치사슬 최적화 관점에서 물류, 커머스 업계의 이슈를 파고드는 분석 및 에디터들이 취재하고 만드는 컨텐츠를 전합니다. 둘째, 큐레이션 콘텐츠. 주 1회 목요일에는 한 주간 있었던 유통, 물류업계 주요 소식을 curation하고 관점과 함께 엮어서 전달드립니다. 자세하지만 조금 느릴 수 있는 딥 다이브 콘텐츠의 한계를 빠르게 주요 소식을 정리하여 커넥트 레터 카테고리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셋째, 살아있는 취재노트. 살아있는 취재노트 카테고리를 통해 수시로 업계 현장에서 생생한 소식을 취재노트 형태로 구독자 여러분께 공유하겠습니다. 해당 카테고리에서는 발빠르게 현장에 살아있는 날것의 정보를 독점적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넷째, 퍼스널 브랜딩 채널. 커넥터를 만나다 카테고리를 통해 멤버십 회원 모두가 자유롭게 참가할 수 있는 퍼스널 브랜딩 채널을 제공합니다. 개인과 소속 기업의 성장을 알리는 브랜딩 채널로 사용 가능하며 커넥터스 구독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 채널을 이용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비즈니스 라운지. 아울러 커넥터스 멤버십 회원 여러분께는 향후 커넥터스가 기획하는 모든 온 오프라인 비즈니스 커뮤니티, 컨퍼런스의 할인 및 우선 구매권을 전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성장을 위해서 사회와 산업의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고 있는 다양한 산업계 인사를 초청하여 함께 교류할 수 있는 장을 만들겠습니다. 커넥터스는 일방향으로 컨텐츠를 전달하기보다 구독자 여러분 스스로가 커넥터, 크리에이터가 되어 커뮤니티 안에서 다양한 연결이 이어지고 가치가 만들어지길 희망합니다. 커넥터스는 그 과정에서 여러분의 연결을 촉진하는 facilitator 역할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양질의 컨텐츠 네트워크를 쌓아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새로운 도전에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시길 희망합니다.
이 영상은 커넥터스와의 협업으로 제작되었으며 한국청년물류포럼 카페 내 물류 컨텐츠 항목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